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칠 장부터 십팔 장까지입니다. 믿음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믿음은 삶 속에서 실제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은 단지 말로만 전해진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주님을 본받자 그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것처럼 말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열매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믿음 있는 자는 일흔 번씩 일곱 번 용서합니다. 끝까지 용서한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믿을만하지 못한 자를 용서해 주신 은혜를 알기 때문입니다. 용서받은 자가 용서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더 엄밀하게는 용서를 하는 게 아니라 용서가 되는 겁니다. 용서받았음을 잊지 않으면 용서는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믿음의 크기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겨자씨와 같은 믿음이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믿음이 아니라 나를 붙드시는 주님이 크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주님의 은혜 앞에, 십자가 앞에 자신을 끊임없이 내어놓습니다. 무익한 종이라는 사실을 매일매일 고백하며 살지 않으면 어느새 내가 믿음의 주체가 되는 것이 인간의 실상입니다. 내가 믿음의 주체가 되면 감사가 끊어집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나병 환자 열 명 중 아홉이 그랬습니다. 그만큼 신앙한다는 것은 좁은 길입니다. 모두가 가지 않는 길입니다. 노아와 롯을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 다 가는 길로 가고 있다면 잘못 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믿음의 열매가 맺힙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들을 때까지 두드리고 두드리고 두드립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달라 끈질기게 매달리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겸손한 사람은 아니라는 응답을 받으면 주저없이 돌이킵니다. 내 원하는 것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높아졌을 때 내 생각과 내 의를 주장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높이는 자를 낮추시고 낮추는 자를 높이신다 약속하셨습니다. 믿음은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의탁하는 것이고 부자 관리처럼 재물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택하는 것입니다. 여리고 맹인처럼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예수를 향해 절박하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아직은 감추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감추어짐은 심판을 위함이 아니라 은혜를 온전히 드러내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다 깨닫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담당해야 할 몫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뿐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붙들기만 하면 됩니다. 믿음은 추상적인 마음 상태가 아니라 삶 속에서 맺혀지는 구체적인 열매입니다. 믿음은 숨길 수 없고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열매가 어떻게 맺힐까요? 예수님께 붙들릴 때 선물로 주어집니다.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면 그분이 내 안에 사시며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믿음으로 살게 됩니다. 단순한 사실이지만 이 사실을 진정으로 믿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이들에게 생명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주님께서 약속하신 믿음의 열매가 맺히기를 소망합니다.